남자 7부 본선 진출자는 선수 대기석으로 다 내려오세요. 남자 7부 본선 진출자는 선수 대기석으로 다 내려와 주세요.
아, 뭐 못하라고 왔지. 네? 아이, 뭐 그것도 있고 오늘 멘탈 탈탈 털려가지고
남자 7부 B 본선 진출자는 선수 대기석으로 다 내려와 주세요. 남자 7부 B 본선 진출자는 선수 대기석으로 다 내려와 주세요.
상대방 응원단이 많이 긁더라고. 아, 네트 했지 않은데 많이 긁더라고. 응. 나이스하고 뭐 넌 잘했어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긁히더라고. 아, 저는 오늘 그거를 한 세트에 8개 이겼어요. <laughs> 11점 경기인데 8개를 경했어요.
남자 7부 B 본선 진출자는 선수 대기석으로 다 내려와 주세요. 남자 7부 B 본선 진출자는 선수 대기석으로 다 내려와 주세요.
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안 쳐요. 안 친다기 아니고 안 친다고 하기엔 안 치는 게 아니고 못 치는 게 맞으려나?
일진에.
아니요, 그 자격증 공부한다고. 근데 안 친지 좀 됐어요. 5개월 동안 한 달에 한 번 치면 많이 치는 거예요. 아무리 안 쳐도 질 경기가 있고 져선 안 될 경기가 있는데 오늘 져선 안 될 경기를 져가지고 빡치네. 그거에 긁혀서 고작 그거에 긁혀서 졌다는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죠.
우와!
와, 저렇게 주면은 소용없어. 정말 잘해.
어, 밀리 나왔어? 아, 경기 끝나고 바로 나와. 아, 오늘 대회 못 나오네. 아, 신청을 안 했구나.
오, 이겼네.